연립방정식의 활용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우리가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의 활용 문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해결을 하면 좋습니다. 자, 우선 문제를 정확하게 읽어야겠죠. 그래서 문제의 뜻을 이해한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값을 미지수 x, y로 놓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x, y로 놨으니까 문제의 뜻에 맞게 식을 세우는 거예요. 연립방정식을 세워준 다음에 풀어주시고 그 구한 애가 문제의 뜻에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주로 우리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낼 때 십이 자리 숫자가 x, 일 자리 숫자가 y면 자, x, y라고 쓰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 얘는요, x 곱하기 y라는 뜻입니다. 그쵸? 우리 문자에서 곱을 생략하잖아요. 자, 그러니까 얘는요, 우리가 보통 읽어줘야 되는 건 이십삼 이런 것처럼, 자, 이런 십이 자리 숫자가 이고요, 일 자리 숫자가 삼이다. 이렇게 읽어줘야 되는 거니까 만약에 이렇게 십이 자리 숫자가 x가 오고요. 십이 자리 숫자가 x가 오고요. 일 자리 숫자가 y가 왔습니다. 일 자리 숫자가 y가 왔어요. 이렇게 일 자리 숫자가. 자, 그러면 요 수는요, 어떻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냐면 십 엑스 더하기 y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엑스와이로 쓰지 않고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엑스와이로 쓰게 되면 곱하기의 뜻. 자, 그래서 십이 자리 숫자가 x고 일 자리 숫자가 y면 다음과 같은 숫자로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요런 건 아니고 요렇게 쓰셔야 된다는 걸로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음, 또 밑으로 가볼게요. 두 자연수 x, y에 대해서 x를 y로 나누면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다. 자, 이거는요, 항상 그래요. 봐봐요. x를 y로 나누면 몫이 q고요. 나머지가 r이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구를 사로 나누면 몫이 이고 나머지가 일이다. 십육을 삼으로 나누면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일이다. 이런 것처럼 항상 이런 형식으로 쓸 수 있으니까 x를 뭐로 나누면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다. 자, 이런 형식으로 쓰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런 문제 많이 나와요. 자, 그래서 자, A를 B로 나누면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다. 항상 이런 형식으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올해 나이가 X살인 사람의 A년 후의 나이는 당연히 X살이었는데 A년이 지났으면 X 더하기 A살이 됐을 거고요. 올해 나이가 X살인 사람의 A전 나이니까 바로 빼기를 해주셔야겠죠. A전으로. 자, 그렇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음, 직사각형 둘레의 길이. 자, 가로의 길이가 얼마냐면 X고, 자, 가로의 길이가 X, 세로의 길이가 Y면, 자, 둘레의 길이는 X가 두 개 있을 거고 Y도 두 개 있을 거니까 두 배의 X 더하기 Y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X에서 A 퍼센트 증가했을 때, 자, 증가량은 얼마만큼 증가한 거냐면, 봐봐요. X가 있는데, 자, X의 A 퍼센트 이게 x의 A 퍼센트라는 거야. 그게 증가했다고 했으니까 플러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이게 증가한 양입니다. 백분의 에이엑스, 이렇게. 전체 양은요, 증가해가지고 전체 양은 x 더하기 x 곱하기 백분의 a. 자, 그럼 이거 x로 묶어주신다면 일 더하기 백분의 a. 이렇게 되는 것도 아시겠어요? 분배 법칙 해봐요. 이렇게 하면 x 나오죠? 이렇게 하면 x 곱하기 백분의 a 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얘는 뭐 a 퍼센트가 증가해서 전체 양은 요만큼입니다. 라는 거고, 자, 요거는 증가한 거. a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그 증가분은 얼마야? 증가한 양은 요거라는 얘기야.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하루에 하는 일의 양이 x면 A일 동안 한 일의 양은 당연히 하루에 x, 일을 x만큼 해요. 그럼 A일 지났으면 총 에이엑스일만큼 했겠죠. A, 자, 하루에 A, 어, 하루에 봐봐요. 하루에 내가 예를 들어서, 자, 하루에 x를 해봐요. 그럼 이틀 지나면 다음 날에도 x를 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엑스. 이게 이틀 동안 한 일의 양이고, 자, 오늘도 x, 내일도 x, 그 다음 날도 x, 삼 일 동안 한 일의 양은 삼 엑스. 이렇게 얘기한다는 얘기야. 자, 이렇게 돼서 되시면 되고, 자, 연립방정식의 활용 문제에서 구한 값이 문제의 조건에 맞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나이, 개수, 횟수는 자연수인지 아닌지, 길이, 거리는 양수인지 아닌지 반드시 확인을 거쳐야 한다라는 것까지. 자, 한번 문제 한번 볼게요. 다음은 합이 육십이이고 차가 십사인 두 자연수를 구하는 과정이야. 가에서부터 라에 알맞는 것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자, 두 수 중에서 큰 수를 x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작은 수를 y라고 놓을게요. 자, 그러면 두 수의 합이 육십이라고 했으니까, 자, 가에 들어갈 거는 x 더하기 y가 되겠죠. 자, x 더하기 y가 육십이야. 두 수의 합이 육십이야. 이렇게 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거 밑으로 내려가서 큰 수와 작은 수의 차가 십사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x가 y에서 뺀 거겠죠. x 빼기 y 한 개에 십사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가에는 어떤 거야? x 더하기 y는 육십이라는 식이고요. 나에 들어갈 거는 x 마이너스 y였으니까 열넷이죠. 자, 얘네들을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우리 뭘로 풀까요? 선생님은 더하기 한번 해볼게요. 자, 두 개 가감법으로 더하기를 하시면 y 마이너스 y가 없어지고 이엑스는 자, 칠십육이야. 요렇게 얻었어요. x는 얼마가 되겠어요? 삼십팔이야. 자, 이렇게 얻은 거죠. x가 삼십팔이면 여기다가 삼십팔을 집어넣으시면 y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y는 이십사야. 이렇게 얻었단 말이야.
자, 그래서 가나에 들어갔고 여기 가는 x 더하기 y, x 마이너스 y였고요. 얘를 풀면 삼십팔 엑스가 y가 이십사 이렇게 얻었다는 거죠. 자, 두 수가 삼십팔하고 이십사라는 거, 자, 확인해 보자고요. 두 개 더하면 육십이가 되나요? 삼십팔하고 이십사 더하면 육십이 맞죠? 삼십팔에서 이십사를 빼면 열넷 맞죠? 자, 그래 문제의 뜻에 맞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두 수는 삼십팔과 이십사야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어요. 어느 마트에 한 개에 오백 원인 아이스크림하고 한 개에 칠백 원인 음료수를 합해서 열네 개를 산대요. 자, 그러면 아이스크림을 X개 샀다고 하고 음료수를 Y개 샀다고 합시다. 그럼 합해서 열네 개를 샀으니까 자, 식 하나는 이렇게 될 거예요. X 더하기 Y는 열네 개야. 이렇게 식을 하나 세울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총 팔천팔백 원을 지불했다는 거야. 자, 아이스크림을 X개 샀으니까 아이스크림이 하나에 오백 원인데 X개 샀으니까 아이스크림은요 오백 엑스 원 어치를 샀고요. 그 다음에 어, 음료수는, 자, 음료수는 Y개 샀다고 했는데 한 개에 칠백 원짜리니까 칠백 와이가 음료수를 전체 산 가격이란 말이야. 자, 이렇게 해서 돈이 얼마 들었냐면 팔천팔백 원이 들은 거야. 자, 요렇게 식을 연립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연립방정식을 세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는 거니까, 자, 선생님은요 x 더하기 y는 십사라고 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요 다 백으로 나눠볼게요. 백으로 나누면 자, 여기는 오엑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칠와이가 될 거고 팔십팔이 되는 거죠. 자, 요 두 개를 연립하면 되는데, 자, 나는 여기다 다섯 배를 할게요. 자, 풀어보는 거야. 자, 여기다 다섯 배, 다섯 배. 자, 여기도 다섯 배를 할게요. 요렇게. 그럼 오, 사, 이십오, 이런 칠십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칠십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서 우리는 가감법으로 해서 자, 빼기를 해봅시다. 자, 그럼 오엑스, 오엑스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와이는 자, 마이너스 열여덟이 되겠고 y는 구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y가 구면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구를 집어넣으시면 x는 얼마가 되는 거야? 자, x는 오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까지 됐나요? 자, 그래서 연립방정식 풀었고요. 자, 우리는 이제 음료수 개수하고 아이스크림 개수를 얘기해 주시면 돼요. 음료수가 지금 Y개 샀고요. 아이스크림 X개 샀으니까 아이스크림은 다섯 개고요. 그렇죠? 음료수는요 아홉 개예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둘레의 길이가 백 센티미터래요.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가, 자, 한번 두, 직사각형이 나오니까 직사각형 하나 그려놓고 시작을 할게요. 요렇게. 자, 그렇게 하고서 둘레의 길이가 백 센티미터인데 세로의 길이가 가로의 길이보다 팔 센티미터만큼 더 길대요. 어, 그럼 얘 잘못 그렸다, 그쵸? 선생님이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좀 세로의 길이가 더 길게. 자, 그러면 지금 가로의, 세로의 길이가 얘, 얘가 가로의 길이, 가로의 길이를 x라고 놔야겠다, 그쵸? 그쵸? 자, 그래서 가로의 길이를 x라고 놓고, 어이구, 어이구. 자, 가로의 길이를 x라고 놓고 세로의 길이를 y라고 놓을게요. 자, 그러면 둘레의 길이가 백이라는 얘기는, 자, x랑 y 더하면, 자, x랑 y 더하면 오십이 되는 거 알겠어요? x랑 y 더하면 오십이 되는 거? 왜냐하면 둘레의 길이라는 얘기는 x도 두 개 있고 y도 두 개 있어요. 자, 그러면 아, 그냥 쓸게요. 요렇게 되고 이렇게 됐으니까 둘레의 길이는, 자, 요렇게 두 배의 x, 두 배의 y. 자, 그러면 이게 둘레의 길이가 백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였지, 그치? 자, 이거를 뭐 선생님은 미리 나눠줬던 거야. 이로 나눠주시면 x 더하기 y는 오십이야. 이렇게. 여기까지도 이해됐을까요? x 더하기 y는 오십이야. 자, 여기까지 된 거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세로의 길이가 이 y가, y가 가로의 길이보다 팔 센티미터 더 길대요. 요렇게 식을 세워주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됐으면 이거 연립방정식 이렇게 세웠습니다. 자, 이거 풀어주시면 돼요. 자, 풀어볼게요. 자, 우리는 뭐 풀까요? 대입법으로 풀까요? y 대신에 x 더하기 팔을 집어넣어 보자고요. x, y 대신에 x 더하기 팔을 이렇게 대입을 해주시고 오십. 자, 그러면 이엑스는 팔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팔이 돼서 사십이가 돼서 x는 이십일입니다. 이런 걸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x는 이십일. 자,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래서 x가 이십일인 거고, 자, x라는 거는요, 아까 선생님이 가로의 길이를 놨으니까 이십일이라고 써주시면 될 거고, 자, 이십일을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세로의 길이는, 자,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십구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세로의 길이는 이십구입니다. 자, 그래서 가로의 길이 얘기해 줄게요. 이십일 센티미터, 세로는 이십구 센티미터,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